마이린이 요즘 과학에 흥미가 많이 생겨서 오늘 과학 학습 만화 몇 권 샀어요. 근데 이런 책 사주면 너무 이 책만 봐서 오늘 학원 숙제 끝나면 보여주려고요. 이 책 어디다 숨기지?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어느새 주말이네요. 저는 주말 금요일 저녁이 제일 좋아요. 불금, 여러분도 그러시죠? 제가 내일 오전에 학원에 가긴 하지만 그래도 학원 숙제 다 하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쉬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의 주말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여러분의 주말 계획이 궁금해요. 지금 몇 시지? <gasps> 학원 숙제하느라 몰랐는데 벌써 밤 열두 시예요. 밤 열두 시. 어? 엄마가 학원 숙제 다 하면 만화책 봐도 좋다고 했는데 만화책 어딨지? 엄마는 혹시 주무시나? 셀리야, 엄마는 지금 뭐 하시니?
마이린 엄마는 아까 슬라임 놀이 하시다가 지금은 주무시고 계세요.
아, 오늘 사온 만화책 한 권이라도 보고 자고 싶었는데 엄마가 지금 주무신다고 하네요. 엄마가 만화책을 어디에 두셨지? 어? 지금 카톡이었네? 헐, 리나 뭐해? 만화책 좀, 좀 보다 자려고. 채은이 누나가 이 시간에 카톡을 보내네. 누나는 지금 뭐하고 있지? 나도 방금 언니랑 수학 공부 마쳤어. 이제 해방. 와, 누나랑 야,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었네. 나는 어느 정도 좋아하는데 누나 과학 좋아하나? 어, 어? 아주 좋아하진 않아, 유유. 왜? 아, 지금 과학 만화책 좀 보다가 자려고 하는데 혹시 누나 과학 만화책 본 적 있나 해서. 만화책 보는 거 좋아하지. 만화 카페 가는 거 좋아하잖아. 어떤 만화책? 아, 웃어놨다. 만화책, 만화책, 만화책인데. 어, 이제 카톡을 안 보는데? 엄마 잘 아나? 어, 봤다, 봤다, 봤다. 다섯 권이나 샀어? 재밌어? 엄마가 바로 사주, 사주셨어. 아, 이것도 보내줘야지. 이벤트 주소. 응, 재밌겠다. 나중에 빌려줘. 이게 이벤트라는데 누나한테 알려줘야지. 닌텐도 스위치 두 명, 드론 세 명, 문화상품권 오십 명. 여기서 이벤트도 하는데 닌텐도 스위치를 준대. 꼭 해봐. 뽑히면 반띵. 진짜 뽑히면 좋겠다. 나도 반갑고 누나도 좋고. 크크크크. 쉿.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엄마 몰래 살짝 부엌으로 나왔는데요. 여기서 라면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요즘에 배가 너무 자주 고픈 것 같아요. 간식도 너무 맛있고, 아, 요즘 저 성장기인 것 같아요. 아직 키는 작지만 조금 있으면 폭풍 성장을 하겠죠? 네, 그래야만 합니다. 라면을 끓여 먹으면은 엄마한테 들킬 것 같아요. 엄마한테 들키면은 등짝 스매싱을 한 대 빡 맞고, 네, 바로 자는 수가 있어요. 끓여 먹는 건 좀 위험하고, 그래서 간단히 컵라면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튀김우동, 그리고 육개장. 저희 집에는 이렇게 두 가지 컵라면이 있는데 어떤 컵라면을 먹을까요? 육개장은 약간 매콤한 그런 맛이 있고, 튀김우동은 이 튀김도 진짜 맛있고 우동의 맛이 있어요. 아, 고민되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컵라면을 드실 건가요? 아, 저 너무 고민되는데 음, 아, 마음속으로 결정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먹은 컵라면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튀김우동입니다. 튀김우동이 승리했습니다. 아, 아, 갑자기 준비가 됐는데 이제 삼 분만 기다리면 끝! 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라면을 먹으면서 만화책을 보는 게 진짜 좋은데 만화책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만화책을 어디에 뒀을까요? 책이니까 책 꽂아 있지 않을까? 이쪽에는 없고, 아, 진짜 빨리 찾고 라면이랑 같이 보면서 먹고 싶은데 이쪽 문제집 쪽에도 없고, 어, 없네요. 혹시 여기 있을까요? 이쪽에는 아, 없네요. 아, 빨리 찾고 싶은데 이쪽에는? 아, 이쪽에도 없어요. 혹시 엄마가 침대 밑에 숨기신 거 아니에요? 오, 여기 있을 것 같아. 아, 침대 밑에? 어, 없어요. 어, 여기 립밤만 있네요. 아, 진짜 만화책은 안 나오고 립밤만 나오고. 근데 립밤은 왜 여기 있는 거죠? 셀리야, 오늘 산 만화책 어디에 있니?
아마도 저번에 마이린님이 숨겨놓은데 엄마가 숨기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 제가 저번에 띵이 슬라임을 숨겨둔 옷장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나? 여기 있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어, 여기다 여기다! 배틀 사이언스! 다섯 권 다 있어. 와, 배틀 사이언스 옷장 안에 있었어요. 진짜 대박이다. 다섯 권 중에 뭘 했지? 코딩, 드론, 인공지능, 바이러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우와, 모두 미래과학 추천 도서예요. 어떤 책부터 읽어야 할지 너무 고민돼요. 쓸리야, 어떤 책이 가장 재미있니?
다섯 권 모두 재미있으니 마이린님이 끌리는 것부터 보세요.
와, 야, 저는 간식 먹으면서 만화책 볼 때가 제일 행복해요. 쓸리야, 너는 어느 때가 가장 행복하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행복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느 때 가장 행복하신가요? 이번 주말에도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오전에 학원에 가야 돼서 빨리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음.